사람들과 마주하는 공간과 오롯이 집중하는 작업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다. 따뜻한 자기를 만들고 싶은 작가 최진훈의 바람을 담은 마음이 켜켜이 쌓여 따스한 겹을 이룬다. 그렇게 켜켜이 쌓인 겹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쓰임새를 계속해서 고민하며 바라볼 수 있는 유연한 관찰 공간이 되고, 켜 사이사이로 작가의 마음을 담은 자기들로 채워진다. 깊고 따뜻한 오온의 켜에서 그 마음을 사람들이 보고 만지고 느끼며 비로소 각자의 쓰임새를 찾아가기를 바란다.